미안해, 학생 거기인지 몰랐어. 처음 본 학생인데 이사 왔어?
네.
뭐라고 안 들려?
아, 네.
이번에 1444호에 이사 온 학생 맞지?
네, 맞아요. 죽을까? 바람이나 쐬자.
내 노래 어때?
너무 구린데?
뭐라고?
너무 구려. 그 노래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나 알바 가야 돼. 끊어.
아, 발목. 너 봤어?
아니요.
여기선 죽지 마.
뭐 하시는 거예요?
학생 언제라도 원해. 아까 미안해서 말이야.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미안해, 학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새로 이사 오셨나 보다. 주님께서는 가끔 극복하기 힘든 시간을 주시기도 합니다만 그것을 극복하지 못했다고 해서 누군가를 비난하거나 두려움의 대상이 되면 안 되는 거죠.
네, 맞는 말입니다.
반갑습니다. 1506호에 살고 있는 곽재헌이라고 합니다. 제가 너무 친한 척했나요?
네.
기타 치세요?
네, 베이스요.
아, 이거는 오늘 교회 주일이어서 교회에 가려고요.
아, 좋네요, 좋네요.
음.
안녕하세요.
어?
망했네.
문 좀 열어주세요. 집에 가봤더니 바닥에 피가.
보세요. 제가 경찰 신고해 볼게요.
저 좀 들여보내주세요. 제발요. 너무 무서워요.
아, 뭐야, 씨. 일단 열어드릴게요. 저기요. 주세요.
네? 뭐라고요? 네? 뭐라고요?
팔 좀 보여달라고요. 팔 좀 보여주세요.
네? 아이, 탁탁 좀 칠걸. 아, 죄송해요. 이제 금방 나갈게요.
무슨 일이에요?
상황 파악 중이에요. 지금 내려왔어요? 119나 경찰.
내가 찾아볼게. 내가 비상점령 찾았어.
뭐야, 뭐야. 아저씨, 아저씨! 제가 신호 좀 비상점령 내려요!
As a child, you would wait and watch from far away. But you always knew that you'd be the one to work while they all play. And you'd lay awake at night, scheme of all the things that you would change, but it was just a dream. Here we are, don't turn away now.
저거들은 다 뭐죠?
몰라요. 일단 사람들은 아닌 것 같아요.
도대체 왜 이러는 거죠?
몰라요. 세상이 멸망이라도 하려나 보죠.